차관님 이 자료 잘 봤습니다. 그런데 앞에 제목도 지금 관계부처 합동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의원님들 말씀처럼 결국은 속도전인데, 그렇다면은 이 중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그 다음에 조금 시간을 두고 해결해도 될 일, 아니면은 병행해야 될 일, 이런 타임 스케줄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규제개혁이나 인력 양성 부분은 우리 산자부에서 최선을 다해도 아마 쉽지 않은 면이 있을 겁니다. 부처 간의 의견 조정이 어렵고, 또 부처도 예를 들면 인력 양성 같은 경우도 교육부에서 협력을 하려고 해도 대학과 지금 의견 조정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특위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 우리 대통령님이나 우리 새로 취임하신 대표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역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산자부 입장에서 특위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저희한테 요구를 좀 해주시면은 저희가 구체적으로 아주 정밀하게 급한 것부터 도와드릴 내용을 좀 명시를 해주셔서 위원장님이나 간사님께 제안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정부는 정부대로, 국회는 국회대로 지금 각자 이 반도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에 망라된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 선도부처와 협력해야 될 부처를 좀 구분해서 명확하게 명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국회 거의 모든 상임위가 다 여기에 관련이 돼 있어요. 국회에서는 우리 지금 특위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상임위 중에 어떤 상임위에 계류가 될 사항들이 있고 협조를 해야 되는지 이걸 좀 망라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특위에서 속도를 내서 빨리빨리 일을 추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병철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정부 내부에서는 관계부처가 어느 부처가 주무부처고 어떤 과제를 담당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국회 차원에서 어느 소관 상임위에서 다뤄야 되는지에서는 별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 내에서 하는 거를 국회 차원에서 어떻게 지원해 드릴 것에 대해서 저희가 별도로 좀 자세히 정리를 해서 특위에 보고도록 하겠습니다.